이번 풉니다. 십칠 번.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자, 이 전체의 n제곱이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거를 먼저 통분을 해야 돼요. 어? 통분. 자, 통분하면 n은 어떻게 나와? n 플러스 n 플러스 일, n분의 n 플러스 일분의 여기는 n 플러스 일 더하기 일이니까 n 플러스 이, 여기는 n 플러스 이분의 n 플러스 삼 쭉 돼가지고 이엔분의 얘 일 더, 일 더하는 거죠? 이엔 플러스 일. 그럼 이렇게 바꾸면 되죠, 이렇게. 그쵸? 그럼 어떻게 나오냐면, 자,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이분의 일에 n분의 이엔 플러스 일 전체의 n제곱. 맞아, 이렇게? 자, 그럼 얘를 어, 어, 이엔을 붙일 수 있겠다. 그죠? 이 안에 거를. 자, 여기 이엔이죠. 그럼 이엔분의 이엔. 그럼 뭐가 돼? 이엔분의 일. 전체 n제곱이죠. 그죠?
이.
자, 무한대로 갈 때 여기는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일 나오고, 그죠? 어, n이 무한대니까. 그럼 여기는 뭐가 돼야 돼? 일단 n으로 만들고, 여기 이엔분의 일 역수하면 몇이야?
네.
이엔이지?
루트.
그죠? 이 값이 몇이야?
루트 이.
어, 이죠, 이.
어,
이거에 이분의 제곱, 그죠? 어, 그래서 얘가 이니까 이의 이분의 제곱, 답은 루트 이.
네.
자, 이렇게 칠십칠 번 되겠죠. 자, 칠십구 번. 다음 만족시키는 상수 t값을 구하시오. t값. t값 구하려면 뭐 c값 구해야 되고, c값 구하려면 또 에이비값 구해야 되고, 그죠? 어, 이렇게 해서 에이비 값을 구하면 돼요. 가조건에서 보면은, 자, x가 일로 가요. 자, 일로 가면 이의 영제곱이죠? 이의 영제곱 마이너스 이의 영제곱 몇이야? 이의 영제곱 일이죠? 일 빼기 이는 영으로 간단 말이야. 영으로 하면 분자도 x 대신 일 대입해서 뭐로 가야 돼? 영으로 가야겠죠. 그죠? x가 일 돼서 영으로 가. 그래서 일 대입하면 a 플러스 b는 영이죠. 자, 여기서 b 대신은, b 대신에 대입해. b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a죠? 마이너스 a를 대입해 오다가 마이너스 a를 대입했어.
이렇게. 자, 그럼 어떻게 나오냐면 이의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분의 여기는 a의 x 마이너스 일 되겠죠. 이렇게. 그죠? 앞으로 limit x가 일로 갈 때. 자, 근데 우리가 어, 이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값이 영으로 가야 돼. 응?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해요. 그럼 x가 일로 가면 t는 영으로 가겠죠. 그래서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여기는 이의 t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여기는 t가 되겠죠. 그죠? 그럼 이 값은 몇이야 이거? 요거는 몇이야? 일이죠? 일. 그래서 뭐만 남아? a만 남아. a는 삼. a가 삼이면 b는 마이너스 삼. a가 삼이면 b는 마이너스 삼. 그죠? 그럼 c는 몇 나와? 육 나오겠죠? 응? c는 육. 맞나? 틀리나 보자. c는 육이고, 어, 맞아요. 육. 자, c 대신에 육 대입해. 육 대입하면 육. 육 대입하면 육. 이렇게. 그럼 십이의 x제곱이죠. 십이의 x제곱. 자, 그러면 다시 써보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십팔의 x제곱. 어, 자, 이렇게 해놓고 나 마이너스 일 해줘. 또 마이너스 x분의 여기 육의 x제곱이죠. 마이너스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은 없어지는 거죠. 어, 추가한 거야 이렇게. 자, 그럼 이 값은 몇 나와? 이 값은 몇 나와? 몇 나와? ln 몇 나와? 배운 거 ln 십팔, ln 육, 그죠? 그럼 ln 빼기는 뭐로 바뀌어?
나누기.
어, 나누기 바뀌죠? 삼. 답은 ln 삼. t는 삼 되겠죠. 자, 팔십 번은 어, 수능에 나왔던 문제 같아요. 자, x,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응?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자, 일에서 무한대까지 연속이래요. 일에서 무한대까지. 그럼 일에서 무한대까지 G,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해야겠죠? 그럼 이차 함수를 어떻게 나오냐면 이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겠죠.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놓고 곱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곱하면 여기다 x가 영이 아닐 때는 ln x 플러스 일. 자, gx, 에프엑스는 곱하기니까 얘가 곱해서 분자로 하겠죠. 이렇게.
이렇게. 자, 분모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니까 x가 영이 되죠. x가 영 대입하면 몇이야? b만 남죠? b에다 팔 곱하면 팔 비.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됐죠? 자, 자, 이때는 x가 영이 아닐 때고, x는 지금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무한대까지. 그죠? 그럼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건 x는 영일 때고. 그죠? 어. 자, 그러면은, 어, 식은 이거 어떻게 나와, 이거? X가 어디에서 연속이 돼야 돼? 마이너스 일에서 무한대까지 연속이 되려면 지금 x가 영일 때하고 영이 아닐 때니까 영에서 연속이면 되겠죠? 응? 자, 그래서 limit x가 영에서 연속이 돼야 돼. 영이 아닐 때가 이거니까 ln x 플러스 일 분의 가 팔 비. 그죠? 자, 어떤 상수값이 나왔어. X가 영으로 가면 ln 일이니까 분자, 분모가 영으로 가. 분자도 영 대입하면 영 나와야 되니까 b는 영이에요. b는 영. 그래서 없어지고. 그럼 얘를 따로 빼면은 x의 x 플러스 a ln 일 플러스 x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그럼 요 값은 몇이야? 일이죠, 일. 그죠? 일. 그리고 x가 영으로 가니까 영으로 가면 뭐만 남아? a만 남죠?
네.
어, a는 팔 비. a는 팔 비가 된다 이거죠. <clears throat> 근데 b는 몇이야? 영이죠? 그치?
네.
B는 영이면 a는 몇이야?
영.
A도 영이네. 그럼 뭐만 남아? 에프엑스는?
X.
그래서 a도 영, b도 영, x제곱만 남죠?
네.
그치?
네.
됐죠, 이렇게? 그래서 어, 에프 삼만 구하면 돼. 에프 삼. 에프 삼은 구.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a는 팔 비가 나오고, 다시 보자. b는 영이니까, 그죠? b는 영이니까 여기다 영을 대입하면은 얘가 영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a도 영 나와야 돼. 응? 여기서 계산해서. 됐죠, 이렇게?
근데 저 B랑 저기 B랑 다른 B 아니에요?
어. 같은 b지. 계속 b 내려왔으니까. 이 b 같은 b잖아, 이거.
아.
이 비. 응? 이 비가 곱하여서 된 거고, 이게 팔 비가 돼야 되고, 얘도 팔 비가 되겠죠. 이렇게.
네.
그렇죠?